그 그런 박사님 경우도 어떤 아 괜찮 아니 교육 뭐 이렇게 넘어가다 이 오늘 통섭의 분야니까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.
하면서 이거 뭐 얘기가 왜 갑자기 그쪽으로 갔죠?
박사님은 서울의대 <laughs> 나와가지고 그쪽에 뭐 미국에 가셔도 그 전문반에 했는데 이 성균관대학에 공교롭게도 이 한문 유학대학원이 있어가지고 아 그게 많이 도움이 좀 됐을 것 같아요.
아, 아 그래.
도움이라기보다 자극이 좀 말씀해 주세요.
어, 그러면 그래서
또 학교 선전도 좀 할게요.
그러니까 이 성균관대학은 저는 이제 정년 퇴임했습니다마는 전 세계에서 가장 역사가 오랜 아, 그 대학 교육기관 아닙니까?
예, 그러죠. 네.
아, 육백삼십 주년 뭐 이렇게 됐는데, 예, 예, 예.
예, 조금만 큰 목소리로 제 이게 좀 마이크가 조금 약합니다. <laughs>
그래서 성균관에서 길러진 인재들이 결국은 조선의 오백 년을 지탱해온 아, 그런 뭐 정신적인 요람이자 학문의 요람인데, 이게 해방이 되고 나서 아, 그것이 그냥 어, 일반 사립대학으로 어, 전락이 되지 않았습니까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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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렇게 하고 이 식민사관이라든가 하여튼 어, 일본이 세운 어, 그런 제국대학, 또 각종 그, 그 옆에 있던 전문대학들이 다 서울대학교 법으로 통합이 되면서 우리나라 이제 국립대학으로 자리를 잡았는데, 그때 저는 성균관대학이 국립대학으로서 됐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.
예, 예, 예. 아, 그런 생각이, 예, 예.
그러면 우리나라 선비 정신이 더 살아있지 않을까.
아, 그,
지금 사실 여러 가지 사회가 어지러운 것도 지식인들이 제 역할을 못하는, 즉 선비 정신이 사라졌기 때문에 저는 이런 문제가 저는 생긴다고 보는데, 그런데 말이죠.
그, 예, 예. 네, 예, 예. 그렇죠.
거기 성균관대학이 다시 세운, 세워진 데는 그 이 퇴계 이황 선생의 종가가 큰 역할을 했습니다.
네. 아, 예.
그래서 우리나라 그 이 진짜 성균관 동문이라고 할 수 있는 퇴계 선생 그 종가가 어, 문전옥답을 팔아서 수백만 원을 성균관대학을 재건하는 데 써달라고 기부를 한 겁니다.
어, 그렇습니까? 아, 그런, 그런 이야기는 피알이 많이 안 됐습니다.
예, 그래서 예, 예. 그래서 아직도 그런 그, 그런 어, 노블리제 오블리주가 있는 거죠.
노블리스 오블리주. 예.
예, 그런 게 있는 거죠. 그래서 근데 지금 그 보면은 이제 다시 유학의 그런 어, 뿌리를 좀 우리가 정신적인 그런 어떤 그, 어, 그 지표로 삼기 위해서 다시 그 참 노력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, 예를 들어서 삼성그룹의 사장단들이 다 유학대학원에 등록을 한 겁니다.
네. 그렇죠. 어, 예. 네. 예. 아, 언제, 언제, 또, 예.
예, 그래서 다 유학들을 공부하고 있어요. 그렇게 하고 그 이병철 그 회장님은 논어책을 항상 어, 책상에다 놓고 논어 경영을 하신 거죠.
아, 예. 네. 아,
그 논어라는 게 뭐 다 딴 거 아니잖아요.
아, 예.
사람이 사람답게 행동하는 것을 항상 깨우쳐주는 책 아닙니까? 어려운 책이 아니라.
그렇죠. 사람의 길을 벗어나지 않게 하는 거지. 네.
예, 그래서 저도 뭐 성경도 마찬가지고 뭐, 아, 그 불교 경전도 마찬가지고 사람답게 사는 방법을 깨우쳐주는 게 저는 그런 어, 그 성인들의 그 이 경전이라고 보는데, 그래서 저도 부족하니까 매일 잊어먹잖아요.
네. 아, 예. 예.
좋은 얘기 들어도 잊어먹으니까 논어책을 항상 저도 책상에 놔놓고 회진 가기도 전에 한 구절 떠들어보고, 예.
예. 그러니까 오, 어유, 어이구, 어, 그거
또 자기 전에 또 일어나면 또 한 구절 떨어보고 출근하고, 그러고 하면 좀 사람이 조금 되는 것 같아요.
낙수물에 뭐 다 저전도 뭐 옷 젖는다고 바위 한다고 <laughs> 예, 바위 뚫고.
예. 그래서 뭐 계속 읽을 수도 있지만 한 구절만 보고 그것만 되뇌이고 운전하면서 가도 그날 하루는 어, 다른 사람들한테 정말 잘해주고 싶고 상대방을 배려해주고 싶고 좋은 생각하고 싶고, 그래서 저도 좀 이렇게 부족한 음, 그런 인간이 부족한 거니까 좀 바로 세워서 나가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. 아, 그러니까 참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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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예, 네. 그좀 그 아이 그 뭐 유학 그 전에 뭐 이렇게 하다가 뭐
그래서 무슨 얘기하다 거기까지 자꾸. 아, 그래서 요즘 유학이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.
예.
예.
아, 그래서 저, 저 저도 뭐 가까워서 하면 이렇게 또 유학자를 모시고 또 이렇게 하면 이야 말씀을 들어보려는데 그 가신 지가 서, 뭐 성균관대학 이제 퇴직하셨지만은 그때 언제 가셨죠?
좋은 현상입니다.
그때 삼성병원 상에서 가신 거니까.
그게 구십삼 년도 가을서부터 이제,
그러니까 한 이십 년간 그냥 그 분위기에 서서히 젖으셨네요.
예, 그러니까 이제 의과대학은 조금 한 이, 삼 년 있다 만들어졌고, 예.
예, 마, 만들었죠. 예.
근데 그래서 이렇게 되돌아보면 옛날에 저희 이제 일가 할아버지, 할아버님도 삼성이 인수하기 전에 이제 그, 어, 성균관 그 저기 재단에 어, 그 상임이사로 관여를 하셨지만은 제가 막상 가서 성균관의 역사를 접하고 성균관의 그런 정신, 선비 정신, 또 거기에서 어, 길러진 많은 그 이, 그 선현들의 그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어, 성균관대학이 굉장히 자랑스러운 대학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네. 아, 야, 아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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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우리가 이제 처음에 하던 이야기 정한론에 돌아갑시다. 일본에서 그래서 뭐 일본을 일으킨 사람들이 정한론이, 아니 정한론이 아니지만 우리가 정한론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고 선비 정신에 우리도 이제 상무 정신을 합해가지고 오는 거는 지켜야죠.
잘 모르는데요. 그렇죠.
그리고 전쟁에 지면은 여자고 뭐고 다 뺏기는 겁니다.
그래.
그거 알아야 됩니다. 냉혹한 현실. 그거 뭐 전쟁에 지는 거 인권이고 뭐고 없습니다.
국가 간의 싸움에서 패배는 모든 것을 잃는 거죠.
예, 그렇죠.
음.
그래서 우리 다시 잘못하면 그렇게 해서 진 문제를 너무 오래 하다 보면 조상을 욕하는 꼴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후손들은 좀 그렇게 안 해야 되는데, 근데 박사님은 지금 이게 또 중요한 분야에서 요새는 뭐 뜨거 뭐 바이오메 바이오메트 하면서 의학하고 뭐 생명공학하고 이제 뭐 그냥 뭐 넘나들지 않습니까?
그렇죠.
신약 개발도 그렇게 되고 그거 좀 이야기하시죠.
예.
자녀들 그 학교, 손자들 학교 가는 문제를 고민하는 분들이 있을 건데.
아, 그래서 이제 이제는 아, 뭘 만들어서 팔던 시대는 지나갔다.
네. 어, 그럼
음, 그래서 이제 여태까지는 아, 뭐 신문, 뭐 책 하도 많이 이야기돼 있지만은 제조업의 시대는 지나갔다.
예. 네. 어.
제조업의 시대라는 건 뭐예요? 기능공이 쭉 앉아서 그건 뭐 국민학교 안 나온 사람도 다 할 수 있는 일입니다.
예. 음.
정해진 일만 기계적으로 하면 되니까.
어, 그렇게 해서 팔아먹고 그거 가지고 돈 부가치를 창출해서 먹고 살던 시대는 지나갔다.
예.
왜? 더 싸게 잘할 수 있는 어, 나라도 많고 이제 웬만한 건 다 로봇이 다 조립을 하니까.
음. 음, 네, 예.
그래서 우리나라는 결국은 가지고 있는 자원이 없고 자원이 있다면 인적 자원밖에 없기 때문에 사 그러면 그러니까 이 머리라는 건 사실 생각을 하고 창의성을 발휘할 때 머리에 가치가 있는 거지.
예. 그, 그 인적 자원은 곧 머리네. 예. 네.
기계처럼 일할 때는 머리에 가치가 없는 겁니다, 사실은.
네.
그래서 저는 아, 그런 창의, 융합 아, 그런 시대가 됐으니까 학생들이 생각하는 공부를 좀 하게 해야 되겠다.
네. 예. 네. 생각하는 공부.
예.
예.
지금은 어디서 어디, 어디까지 외우고 몇 번 쓰고 뭐 그렇게 그걸 또 얼마나 잘 외웠는지 이거 테스트하는 거 아니에요?
예. 네. 그래요.
그러니까 머리를 갖다 창의적인 태어날 때 다 창의적인 머리 가지고 태어났죠.
예, 예, 예.
비창의적으로 다 만들어 버리는 게 우리의 어, 교육 시스템이었다.
네. 그렇죠. 네.
이제는 그런 시대는 지나갔다.
그거 자기가 가면 좀 잘 놀아야 된다던데.
어, 어렸을 때 놀려야죠. 왜? 노는 게 얼마나 복합적인 그 창의 활동입니까?
예.
예, 거기 보면 뭐 어, 별의별 그런 어, 생각을 해야지만 하다못해 뭐 술래잡기에서도 이기는 거고 뭐 땅 따먹기에서도 이기는 거고 그죠?
그렇죠. <laughs> 예, 예.
그런 데서 우리 뇌 발육이 촉진되는 거죠. 그래서 어, 그런 여러 가지 그 자기 그 이 동료들, 자기 또래들, 또래들하고 놀게 하는 것이 굉장히 뇌 발육에 좋다.
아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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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네.
사회성도 어, 길러질 수 있고 거기서 협동성도 발휘되고.
이거, 이것만 꼽으면 꿈깨하면 크네. 네.
그래서 지금 뭐 어린애들부터 그냥 뭐 저 저 저 저 무슨 학원에 보내가 앉아가지고 뭐 하게 하는 거는 애들을 바보로 만드는 거다.
예. 그렇죠.
예, 그래서
그, 이거 어차피 법으로서 학원 보내면 단속한다 할 수도 없고, 어떻게 하죠?
그래서 그래서 요즘 가만히 보면은 이제 그렇게 새로운 방법으로 자율적인 학습, 또 창의적인 그런 학습을 과감하게 시도하는 부모들이 애들이 잘 되는 거를 보면서 그 성공적인 방법이라는 걸 증명하는 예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.
<laughs> 네. 예. 자율학습. 예. 어, 예, 예.
그래서 어, 그런 것을 자꾸 이렇게 미디어에 자꾸 어, 밝혀주고 올려주고 또 에스엔에스 공유하다 보면 그, 그런 것도 자연스럽게 바뀌어 나갈 겁니다.
네. 네. 그, 내가 그 요번에, 아, 점심 때 잠깐 말씀드렸지만은, 일본에 갔는데 마침 엔에이치케이에서 방송을 하는데, 그 도자기 명인이 자기 집 가보로 내려오는 그 일본 국보라는데, 싸고 싸고 내가 드러낸 그 도자기가 우리가 상식을 같으면 매끈하고 뭐 그냥 뭐 요란한 뭐 복잡한 장식이 있고 이럴 줄 알았더만은 꼭 무슨 우리가 고등학교 때 공작 시간에 솜씨 서툰 솜씨로 빚어난 그걸 연탄불에 구워낸 것 같은 거기다가 색깔이 입힌 것 같더라고.
그 저기 그 일본 국보로 돼 있는 그 고려 다완 그것도 그런 투박한 질감이 느껴지는 장인의 그 손결이 느껴지는 그런 거 아닙니까?
예. 예, 예. 예, 예. 예. 예.
근데 우리가 뭐 매끈하게 어 그 뭐 이게 저 식기 같은 거는 기계로 찍어내는 거니까 우리가 아무런 가치도 안 느끼잖아요.
예, 예. 예. 그렇죠.
그렇죠?
아, 예.
그러니까 사람의 어떤 영혼이 느껴지는 그 또 아까 그 우리 그 동생이 얘기했지만은 그 자유로움, 그죠?
예. 예. 예, 예. 예.
자유로운 영혼, 아, 그런 게 느껴지는 그게 명품으로 인정받는 거죠.
예. 그리고 식당에도 식당에도 사기 아니면 내놓질 않더라고요.
그렇죠.
가만히 보면 옛날에는 몰랐어요. 이제 이게 부부가 가니까 <laughs> 보이는 거예요.
그러니까 그 그런 게 지금 뭐냐면은 우리가 그냥 정해진 그릇, 뭐 양재기, 어, 뭐 사기 그릇, 어, 또는 뭐 공장에서 찍어낸 뭐 어, 그런 무슨 뭐 어, 영국 뭐, 뭐 뭐죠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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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라스틱, 플라스틱. 예. 예.
뭐 본차이나 그런 건 사실 먹기 위해서 먹고 뭐 즐기기 위해서 먹는 거지만은 우리가 손때 묻은 그런 어떤 그 이 예술품 같은 이런 것을 놓고 먹을 때는 그 사람들의 그 이 해석은 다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
예. 본차이나. 예. 예. 예.
지금 무슨 해석이냐?
아, 예. 네.
먹는 게 단순히 음식을 먹고 생존하기 위해서 하는 그 시간은 아니라는 거죠.
네. 네.
어, 예, 먹음으로써 서로 교감하고 느끼고 어떤 생의 환희랄까 또 자유로움이랄까, 그죠?
네.
어, 영혼 간의 하여튼 그런 이야기들 나누는 자리죠, 사실은.
네, 예.
예.
아, 예.
그러다 보면은 그런 거 하나하나에도 그 사람의 어떤 혼이 묻어 있는 그런 거에서 훨씬 어, 그런 어, 교감도랄까 하여튼 느낌이 훨씬 좋아지겠죠.
네. 네. 예. 네.
철학.